안녕하세요. 성찬이 엄마예요. 성찬이가 이제 젖병을 졸업하고 빨대컵으로 우유를 먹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그로미미 빨대컵 내돈내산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. 성찬이 이유식 먹을 때 물 먹는 용도로만 이걸 사용했었는데 성찬이가 어느 날부터 분유 먹을 때마다 짜증내고 그래서 왜 이러지 하다가 빨대컵으로 한번 먹여봤어요. 그런데 빨대컵으로 너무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젖병을 떼게 되었어요. 이 빨대컵은 열탕이랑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로미미 빨대컵은 200ml, 300ml 두 가지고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. 다크 시리즈로 화이트, 베이지, 차콜 색상도 있어요. 아, 스테인레스도 있던데 저는 안에 내용물이 안 보이는 게 싫어서 구매를 안 했어요. 뚜껑은 원터치 캡이랑 그냥 캡이 있었는데 저는 집에서 사용을 많이 하니까 원터치 캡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분리되는 캡으로 구매를 했어요. 빨대 대롱을 끼지 않고 spout 컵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빨대 대롱을 껴서 빨대컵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Spout 컵은 처음에 물 마실 때 연습하는 용도로 사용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실사용이 엄청 짧대요. 성찬이는 우유 젖병에서 그냥 빨대컵으로 넘어와서 spout나 연습용 빨대컵은 사용해보지는 않았어요. 안에 플러스 컷 구조가 우유 새는 것을 막아줘서 뒤집어도 우유가 절대 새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빨대컵을 던지거나 떨어뜨려도 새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돌아가요. 아기의 손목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빨대컵 위에 공기구멍이 있는데 공기구멍 주변을 양 손가락으로 눌러서 공기를 빼고 사용해야 음료가 흐르지 않아요. 수유 적정 온도가 아닌 차가운 음료나 뜨거운 음료를 담았을 경우에는 압력차에 의해서 역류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도 해요. 이거는 빨대 꼭지 2단계인데요. 1단계랑 2단계의 차이점은 아이가 깨물어도 제품이 상하지 않도록 2단계 제품이 더 딱딱하대요. 그리고 이 빨대 꼭지는 더블하트, 유피스, 닥터브라운 등 내경이 4.5cm인 젖병이랑 호환이 가능하다고 해요. 세척은 분리해서 빨대 세척솔로 좌우로 살살 돌리면서 씻어주세요. 위아래로 막 씻다 보면 찢어져서 내용물이 셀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세척 후에는 젖병 소독기에 넣어놓고 있어요. 빨대컵 종류는 진짜 많고 다양한데 우리 아기가 좋아하는 빨대컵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모든 빨대컵을 사용해볼 수는 없으니까 국민템이라고 불리는 빨대컵들 몇 가지 골라서 사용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유식 준비물로도 추천드리고 아직까지는 불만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그로미미 빨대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